매일 성경과 함께하는 아름빛교회 말씀 묵상, 아름빛 바이블 키트 시간입니다. 무더운 여름이 지나고 가을을 알리는 9월이 되었습니다. 9월의 한 달도 청명한 가을 하늘처럼 성도님들의 삶이 주님의 은혜로 맑고 밝게 빛나시기를 기도합니다. 2024년 9월 3일 화요일, 오늘 함께 묵상할 본문은 열왕기하 2장 1절부터 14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오늘은 엘리야의 승천 사건과 엘리야에 이어 선지자 직분을 받은 엘리사에 대한 말씀을 나눕니다. 하나님께서는 엘리야에게 마지막 사명을 주셨습니다. 엘리야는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길갈, 베델, 여리고, 요단을 거치며 선지자의 제자들이 있는 곳을 방문합니다. 그리고 모든 지역을 방문하며 엘리야의 사역은 공식적으로 마무리가 됩니다. 엘리야의 사역이 마지막임을 아는 엘리사는 자신에게 갑절의 영이 있기를 기도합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불수레와 불말을 내려보내셔서 엘리야를 하늘로 데려가십니다. 엘리야가 승천한 후 엘리사는 하나님으로부터 선지자로 부름받았음을 확증받습니다. 이런 내용 가운데 오늘 우리가 주목하여 볼 말씀은 열왕기하 2장 6절부터 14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엘리야가 또 엘리사에게 이르되 청하건대 너는 여기 머물라. 여호와께서 나를 요단으로 보내시느니라 하니 그가 이르되 여호와께서 살아계심과 당신의 영혼이 살아있음을 두고 맹세하노니 내가 당신을 떠나지 아니하겠나이다 하는지라. 이에 두 사람이 가니라. 선지자의 제자 50명이 가서 멀리 서서 바라보매 그 두 사람이 요단가에 서 있더니 엘리야가 겉옷을 가지고 말아 물을 치매 물이 이리저리 갈라지고 두 사람이 마른 땅 위로 건너더라. 건너매 엘리야가 엘리사에게 이르되 나를 네게서 데려감을 당하기 전에 내가 네게 어떻게 할지를 구하라. 엘리사가 이르되 당신의 성령이 하시는 역사가 갑절이나 내게 있게 하소서 하는지라. 이르되 내가 어려운 일을 구하는도다. 그러나 나를 네게서 데려가신 것을 내가 보면 그 일이 내게 이루어지려니와 그렇지 아니하면 이루어지지 아니하리라 하고 두 사람이 길을 가며 말하더니 불수레와 불말들이 두 사람을 갈라놓고 엘리야가 회오리 바람으로 하늘로 올라가더라. 엘리사가 보고 소리지르되 내 아버지여 내 아버지여 이스라엘의 병거와 그 마병이여 하더니 다시 보이지 아니하는지라. 이 엘리사가 자기의 옷을 잡아 둘로 찢고 엘리야의 몸에서 떨어진 겉옷을 주워 가지고 돌아와 요단 언덕에 서서 엘리야의 몸에서 떨어진 그의 겉옷을 가지고 물을 치며 이르되 엘리야의 하나님 여호와는 어디 계시니까 하고 그도 물을 치매 물이 이리저리 갈라지고 엘리사가 건너니라.
피크엔드 법칙이라는 말이 있습니다. 이 법칙은 이스라엘 출신의 심리학자이자 경제학자인 다니엘 카너먼이라는 사람이 제시한 법칙인데요. 끝이 좋으면 다 좋다라는 논리를 말합니다. 그에 따르면 사람의 기억은 가장 극적인 순간과 마지막 순간에 국한되며 전반적인 과정은 기억에 별로 남지 않는다고 합니다. 그래서 극적인 순간이 지난 후 마지막 순간이 빨리 올수록 사람들의 기억이 강하게 남는다고 했습니다. 삶에 있어서도 시작은 불행했지만 삶의 마지막 순간에 매우 행복한 삶을 살았다면 삶에 대한 만족도와 평가는 좋습니다. 하지만 삶의 시작은 좋았지만 그 마지막이 불행했다면 삶에 대한 평가가 좋지 않죠. 그래서 누구나 인생의 마지막을 잘 마무리하며 살고 싶어 합니다. 그 누구도 허망하게 삶을 마치고 싶어 하지 않습니다. 오늘은 우리가 엘리야의 마지막 삶의 모습을 통해 주시는 교훈을 우리의 삶으로 적용했으면 좋겠습니다. 엘리야의 마지막 삶의 모습을 통해 우리에게 주시는 교훈 첫 번째, 하나님의 사명을 다하는 삶입니다. 오늘 말씀의 전반부를 보시면 하나님께서는 엘리야를 수많은 지역으로 보내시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1절과 2절 전반부입니다. 여호와께서 회오리 바람으로 엘리야를 하늘로 올리고자 하실 때에 엘리야가 엘리사와 더불어 길갈에서 나가더니 엘리야가 엘리사에게 이르되 청하건대 너는 여기 머물라. 여호와께서 나를 베델로 보내시느니라. 엘리야와 엘리사는 함께 길갈에 있었으나 엘리야는 하나님께서 보내셨다고 말하며 베델, 여리고, 요단을 거쳐 요단의 동편까지 이동합니다. 그리고 요단의 동편에서 엘리야는 승천을 하게 되죠. 이들이 거쳐간 길갈, 베델, 여리고는 선지자들의 제자들의 모임이 있는 곳이었습니다. 이들의 이동 동선을 보게 되면 길갈부터 적어도 40km 이상을 움직인 것을 보게 되는데요. 일반적인 걸음으로 좋게 10시간이 넘는 길고 쉽지 않은 여정이었습니다. 이 모든 이동 경로는 하나님께서 엘리야에게 매번 지시하셨습니다. 엘리야는 하나님의 그 명령에 끝까지 순종하며 자신의 사명을 다한 모습을 보였습니다. 우리 아름빛교회 성도님들의 삶이 어떠한 상황 가운데 있다 하더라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그 사명을 끝까지 이루는 삶을 살아가시기를 축복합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사명을 끝까지 이루어갈 때 그 발걸음과 손길 가운데 하나님이 채우시고 힘을 불어 주실 것입니다. 엘리야의 마지막 삶의 모습을 통해 우리에게 주시는 교훈 두 번째, 하나님의 영이 충만한 삶입니다. 엘리야가 승천하기 전 엘리야는 엘리사에게 구할 것을 구하라고 말합니다.
엘리야가 겉옷을 가지고 말아 물을 치매 물이 이리저리 갈라지고 두 사람이 마른 땅 위로 건너니라. 건너매 엘리야가 엘리사에게 이르되 나를 네게서 데려감을 당하기 전에 내가 네게 어떻게 할지를 구하라. 엘리사가 이르되 당신의 성령이 하시는 역사가 갑절이나 내게 있게 하소서 하는지라. 우리는 이 말씀을 읽을 때면 일반적으로 엘리사에게 초점이 가 있습니다. 엘리사가 구한 것은 성령 충만이었습니다. 엘리사가 엘리야가 행했던 성령의 역사의 갑절을 구했다는 것은 엘리야가 성령 충만하지 않았다는 것일까요? 그것은 아닙니다. 엘리야는 하나님의 영이 언제나 함께했던 사람이었습니다. 엘리사는 엘리야를 쫓아다니며 모든 순간마다 하나님의 일하심을 바라보았던 사람이었습니다. 엘리사는 하나님의 영이 충만한 엘리야를 보며 살아왔습니다. 그래서 엘리야와 함께한 하나님의 영의 갑절을 구했다는 것은 실로 엄청난 기도 제목이었던 것입니다. 엘리야는 그의 삶이 마치는 순간까지 하나님의 영으로 인도하심을 받아 사명을 다했습니다. 그 삶의 마지막까지 성령 충만한 모습을 보였습니다. 우리 아름빛교회 성도님들의 삶이 그 마지막까지 하나님의 영이 충만하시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의 영, 성령이 충만하여 그 모든 삶 가운데 성령의 보호와 인도를 누리시기를 기도합니다. 엘리야의 마지막 삶의 모습을 통해 우리에게 주시는 교훈 세 번째, 사명이 전해지는 삶입니다. 엘리야는 그 사명이 엘리야에게서 끊어지지 않고 그 다음으로 이어지는 복을 누렸습니다. 우상들이 가득한 북이스라엘의 세상 속에서 하나님을 믿고 따르는 제자들이 주변에 있었습니다. 엘리야가 마지막 승천을 하기 전까지 들렸던 모든 장소들은 선지자의 제자들이 있었던 곳입니다. 엘리야는 이곳을 들러 하나님의 사람들을 만났습니다. 믿음의 계대가 자신에 대해서 끊어지지 않고 자신이 승천을 하더라도 여호와 신앙이 자신을 이어 계속적으로 이어가는 삶을 마지막까지 바라보았습니다. 여호와 신앙을 이어간 대표적인 제자가 바로 엘리사인 것이죠. 엘리야는 자신이 승천할 것임을 알았고 하나님이 인도하시는 곳마다 이동할 때 엘리야는 엘리사에게 머무르라고 말합니다. 6절입니다. 엘리야가 또 엘리사에게 이르되 청하건대 너는 여기 머물라. 여호와께서 나를 요단으로 보내시느니라 하니 그가 이르되 여호와께서 살아계심과 당신의 영혼이 살아있음을 두고 맹세하노니 내가 당신을 떠나지 아니하겠나이다. 엘리야는 이동할 때마다 머무르라고 권했지만 엘리사는 그때마다 떠나지 않겠다고 말합니다. 그렇게 세 번을 거절하며 엘리야의 마지막 사명에 끝까지 동행하여 엘리야의 사명을 이어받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엘리사뿐 아니라 50명의 선지자 제자들도 엘리야의 모습을 바라보며 하나님의 일하심을 증거하는 증인들로 남게 되었죠.
우리 사랑하는 아름빛교회 성도님들의 삶이 평생 복음을 붙들고 가다 그 마지막에 복음의 바톤을 넘겨주는 하나님의 사람들이 넘쳐나기를 축복합니다. 말씀을 정리하고자 합니다. 엘리야의 마지막 삶의 모습을 통해 우리에게 주시는 교훈. 첫 번째, 하나님의 사명을 다하는 삶. 두 번째, 하나님의 영이 충만한 삶. 세 번째, 사명이 전해지는 삶. 이 세 가지의 삶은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서 사신 삶입니다. 십자가에서 죽으심으로 하나님의 사명을 다하신 삶. 하나님이신 분이 이 땅 가운데서 이적과 기사를 행하시며 살아계신 하나님을 보이신 삶. 그리고 승천하시며 제자들에게 그리스도의 십자가 복음을 전해주신 삶이 바로 그것입니다. 우리 아름빛교회의 모든 성도님들의 삶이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에게 보이신 사명을 다하고 성령 충만하며 사명을 전하는 삶을 마지막까지 누리시며 살아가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내가 달려갈 길과 주 예수께 받은 사명, 곧 하나님의 은혜의 복음을 전하는 일을 마치려 하면은 나의 생명조차 조금도 귀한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노라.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에게 하루를 허락하시고 허락하신 하루 가운데 복음의 은혜를 누리는 기쁨을 맛보게 해주심에 감사드립니다. 오늘 우리는 엘리야의 마지막 삶의 모습을 통해 우리의 마지막 삶의 여정의 모습을 꿈꾸며 기도합니다. 주여, 먼저는 우리의 삶이 하나님의 사명을 끝까지 다하는 삶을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매 순간이 하나님의 영이 충만하여 살아가는 인생이 되게 하시고 성령 충만의 은혜로 어떠한 위기와 역경을 이겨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마지막 순간에 그리스도의 복음의 바톤을 우리 다음 세대에 전하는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그리스도의 복음의 기쁨을 깨달아 함께하며 서로가 힘이 되어주는 동역자들을 보내주시고, 특별히 우리 아름빛교회 성도님들이 서로가 서로에게 힘이 되어주는 믿음의 동역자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보이신 그 삶의 모범을 따라 살아가는 우리 성도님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